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9장 1절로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9장 1절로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의 섭같이 살라지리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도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머스테 목사는 네덜란드 태생의 성직자이자 정치 활동가였던 사람입니다. 그는 베트남 전쟁 당시 비가 오거나 오지 않거나 밤마다 촛불을 들고 백악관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의 반전 시위에 많은 사람들이 동참하기도 했지만 때로는 혼자서 외롭게 서 있어야 한 적도 많았습니다. 그렇게 날마다 촛불을 들고 무언의 시위를 계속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텔레비전 방송 기자가 빗속에 촛불을 들고 서 있는 그를 취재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기자는 대화 중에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이 혼자 촛불을 들고 이곳 백악관 앞에 서 있다고 해서 세상이 달라지고 이 나라의 정책이 변하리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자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천만에요. 나는 이 나라의 정책을 변화시키기 위해 이런 일을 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나는 다만 이 나라가 나를 변질시키지 못하게 하려고 이 일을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한 주간 자유와 평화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그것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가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평화가 그리운 시절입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자유와 평화는 어디에서 올까요? 미가서 5장 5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이 사람은 두말할 필요 없이 메시아 곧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평강이 되시는 것은 그분 자신이 완전한 평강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는 곳에는 평강이 임하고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그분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화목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아울러 죄와 사망의 굴레 아래에서 종노릇하는 사람들을 구원하시려고 오셨습니다. 이 세상의 나라는 아무리 위대한 나라라 할지라도 불완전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나라는 세상 나라들과 달리 영원한 나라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해됨도 상함도 없으며 눈물도 슬픔도 없는 평강과 기쁨의 나라를 소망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무엇일까요? 뒤죽박죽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의 모습을 보시기 위해서 오셨을까요? 아니면 아버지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에 마지못해 오셨을까요? 본문 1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 온 땅은 고통과 흑암과 슬픔과 절망 그 자체였습니다. 온갖 질고와 사망의 권세가 인생들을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살얼음판을 걷는 것과 같은 위태롭고 불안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인생들의 상황이 역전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스도는 영원 전부터 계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분은 창조주로서 세상을 초월하여 계신 분이시지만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왜냐하면 죄와 사망 가운데 고통당하는 자들을 건져내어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마음이 상한 자들을 고치고 앞을 보지 못하는 자들을 보게 하며 걷지 못하는 자들을 걷게 하시려고 오셨습니다. 그런데 죄와 사망의 권세에 빠진 자들을 구원하려면 반드시 대속적 희생이 필요했습니다. 따라서 근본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께서 죄인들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마침내 부활을 통해 사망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그리스도의 탄생은 유대인들이 목마르게 갈망하던 소식이었습니다. 하지만 헤롯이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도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약속대로 메시아가 그들 가운데 오셨지만 영접하기는커녕 오히려 거절하고 십자가에 매달아 버렸습니다. 고운 모양도 없고 볼품도 없는 나사렛 예수, 그분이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메시아라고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생명과 소망을 주시고 곤고한 자와 슬픈 자들에게 기쁨을 주시려고 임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오심으로 고통과 슬픔이 행복과 기쁨으로, 절망이 소망으로 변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을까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기쁨으로 영접하는 자만이 그 놀라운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남녀노소 빈부 귀천이 따로 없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만이 유일하고 온전하신 구세주이심을 믿고 영접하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오직 예수의 이름만이 우리를 의롭게 하고 그분의 이름만이 하나님의 약속에 이르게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자가 아니라 그 말씀을 믿고 구세주를 영접하고 믿는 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그리스도께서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영접하지 않았을까요? 그 이유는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3장 19절로부터 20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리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라. 빛은 어둠을 밝히고 사물을 분간하게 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속성입니다. 따라서 참 빛이신 그리스도 앞에 서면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이 적나라하게 드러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님을 영접하지 않고 거절했습니다. 그 결과는 무엇으로 나타날까요? 요한복음 3장 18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리라.
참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거절하면 심판이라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 하나님의 심판은 영원한 멸망을 가져다 줍니다. 주님께서는 이 땅에 어둠을 쫓아내는 빛으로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주님께서는 자신을 가리켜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빛으로 이 땅에 오셨고 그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생명의 빛을 비추셨습니다. 하지만 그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따르지 않는 자들이 더 많았습니다. 특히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영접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거절했습니다. 그들은 생명의 빛을 거절함으로 말미암아 여전히 죄와 사망의 어두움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축복을 받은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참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소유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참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영생의 선물과 자녀되는 권세를 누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신분과 소속이 달라지고 땅의 백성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됩니다. 그러므로 참 빛이신 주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총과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평강의 왕이 오시면 어떻게 될까요? 먼저 생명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본문 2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추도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나 사망의 그늘질 땅에 거주하는 자는 죄로 말미암아 구원의 소망을 가질 수 없었던 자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불신과 죄악으로 암흑의 상태에 있었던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큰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사망의 저주 아래 놓인 자들이 생명과 구원의 소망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평강의 왕이신 그리스도는 모든 세대 모든 사람을 비추는 생명의 빛이십니다. 아울러 어둡고 불완전한 세상을 비추는 구원의 빛이십니다. 빛이 필요한 곳은 어두운 곳입니다. 빛은 어둠이 짙게 드리워진 곳일수록 더욱 찬란하게 빛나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흑암에 행하던 백성들에게 생명과 구원의 큰 빛을 비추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4절로부터 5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성경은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모시면 생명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어느 때든지 그 시대의 상태는 당시의 영적 지도자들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활동하시던 당시 유대는 최악의 상황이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처럼 영생의 길을 모르는 자들이 영생의 길을 찾는 사람들을 인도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는데 이 생명이 그 아들이신 예수 안에 있기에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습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하는 사람에게는 영생이 없습니다. 당시 갈릴리는 흑암의 고통과 사망의 그늘이 짙게 뒤덮여져 있던 땅이었습니다. 갈릴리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여 있는 어둠의 땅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세상의 참빛이신 그리스도께서 그 어둠의 땅 갈릴리의 빛을 비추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독생자요, 그분 안에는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와 진리가 충만했습니다. 성경은 주님을 가리켜 의로운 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어둠을 밝혀 구원인과 진리의 길로 인도하는 참된 빛이십니다. 그런데 그 의로운 해가 가장 먼저 떠오른 것은 예루살렘 왕궁이 아니었습니다. 권력자들이나 종교 지도자들도 아니었습니다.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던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찾아가셔서 그들에게 빛을 비추셨습니다. 스스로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자들은 자신이 빛 가운데 있다고 여겼기 때문에 참 빛을 거절했습니다. 반면에 당시 사람들로부터 죄인들이라고 손가락질 당하던 소외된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나아감으로 빛 가운데 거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는 자들만이 생명과 구원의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의로운 태양으로 오신 주님께서는 건강한 자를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라 병자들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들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따라서 주님께서는 스스로 의인이라고 여기는 자들이 아니라 죄인됨을 깨닫고 겸손히 주를 의지하는 자들에게 생명과 구원의 빛을 비추셨습니다. 그러므로 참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마음에 모시고 예수께서 주시는 생명의 빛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평강의 왕이 오시면 하나님의 은총으로 승리자가 되게 하십니다. 본문 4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게 하셨음이니이다. 멍에나 채찍이나 막대기는 모두 고난과 고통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미디안의 날은 사사시대의 기드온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압제로부터 구원하신 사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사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는 죄를 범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을 미디안을 통해 징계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자 기드온을 사사로 세우셔서 구원하셨습니다. 당시 미디안 연합군은 13만 5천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군사들은 3만 2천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싸우기를 두려워하는 2만 2천 명을 먼저 돌려보냈습니다. 그리고 남은 10,000명을 데리고 물가로 데려가다가 그 물을 마시게 했습니다. 그리고 물을 핥은 자와 무릎을 꿇고 마신 9,700명을 돌려보내고 단 300명만 남기셨습니다. 300명의 용사로 13만 5천 명을 무슨 수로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직 그 300명의 용사만 남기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처럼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명령을 하셨을까요? 당시 전쟁은 단순히 국가와 국가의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미디안이 섬기는 신과 이스라엘 백성이 섬기는 신, 하나님과 바알 사이의 전쟁이었습니다. 따라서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시는 전쟁이며 온 땅의 주인이 누구인가를 보여주는 전쟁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는 것이 그들의 노력이 아니라 전적인 은혜의 결과임을 보이기 위해서 300명의 용사만 남겼습니다. 미디안 대군을 부수는 데는 많은 군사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보리떡 한 덩어리면 충분했습니다. 만일 많은 수의 군사와 무기로 승리했다면 자신들이 힘이 강해서 이겼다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300명의 용사로 미디안 대군을 괴멸시킴으로써 승리의 원천이 하나님께 있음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구원은 사람의 노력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통한 은혜의 결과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구원은 사람에게서 나는 것이 아닐 뿐만 아니라 사람이 생산을 낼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이 세상 어디에도 구원의 길은 없고 무엇으로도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 구원의 길과 방법이 있다면 하나님이신 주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이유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아무리 노력해도 자기 스스로는 구원에 이를 수 없기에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따라서 구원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값없이 주신 은혜의 선물입니다. 우리에게 자랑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오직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뿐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내 재주, 내 경험, 내 지식으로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내 인생을 이끌어가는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우리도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평강의 왕이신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려고 보내주신 가장 귀한 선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들의 생명과 맞바꾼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총에 감사하며 승리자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평강의 왕이 오시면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을 누리게 됩니다. 본문 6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유대 땅에 오셨을 때 천사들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찬송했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는 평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람은 태어나는 날부터 고통 중에 허덕이며 살아가다가 결국 죽음으로 막을 내립니다. 그 이유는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에덴 동산에는 완전한 평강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의 교만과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습니다. 평강과 기쁨이 사라지고 두려움과 불안과 원망과 미움이 자리 잡았습니다. 가시와 엉겅퀴가 나는 땅에서 피땀을 흘려야만 먹을 수 있는 절박한 상황에 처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평강의 왕으로 오셔서 화목제물이 되심으로 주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평강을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죽음과 불안과 두려움이 찾아오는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과의 단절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지 않고서는 죄와 사망의 공포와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가로막힌 담을 허무셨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처럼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십자가를 주시는 평안입니다. 따라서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이야말로 진정한 평강입니다. 우리의 눈에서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시고 기쁨으로 찬송하게 하시는 것, 그것이 평강입니다. 사망하는 것이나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는 그것이 바로 온전한 평강입니다. 그리스도의 나라는 어린 양과 이리가 함께 뛰놀며 독사굴에 어린아이가 손을 넣고 장난을 쳐도 아무런 해도 당하지 않는 나라입니다. 사자가 소처럼 푸름을 뜯어먹는 완전한 평화가 이루어지는 나라, 그 나라가 바로 그리스도의 나라입니다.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사막에 꽃이 피어 향내가 나고 사막에 예쁜 새들이 노래하는 나라, 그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입니다. 따라서 평강의 왕이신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는다면 어떤 형편이나 상황 속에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폭풍 가운데서도 평안히 주무셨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평안을 구하려고 하지 말고 오직 십자가를 통해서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을 구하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어떤 형편이나 어떤 상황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그리스도의 평강을 소유하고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는 온 땅이 캄캄했습니다. 슬픔과 사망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진 절망과 고통과 어둠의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빛이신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생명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가는 곳곳마다 저주가 변하여 축복이 되었고 어둠의 땅이 의와 평강의 땅으로 변했습니다.
주님께서는 사망을 생명으로, 슬픔을 기쁨으로 변화시키기 위해 오셨습니다. 만왕의 왕께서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세상에 오신 이유는 죄와 사망에 매여 있는 사람들에게 진정한 자유와 평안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탄생의 복된 소식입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신 우리 주님께서 이 시간 우리를 향하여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되어야만 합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어리석은 지도자로 말미암아 어둠의 혼돈으로 치닫는 중에 있습니다. 성도들이 빛을 발하지 않으면 세상은 사단의 권세에 잠식당하고 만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 내가 거하는 곳에 문제와 불행이 있다면 회피하지 말고 대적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흑암 중에 있는 세상 사람들에게도 인도자가 될 수 있는 여러분들로 살아가십시오. 제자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는 두려움과 슬픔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기쁨과 평강이 그들의 심령에 차고 넘쳐 흘렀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는 평강의 왕이시기에 그를 모신 사람과 그를 모신 가정과 그를 모신 교회와 그를 모신 나라의 평강이 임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평강의 왕이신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이 땅의 어두움은 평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빛이 비추어질 때 해소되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에 평강이 흘러넘치고 기쁨이 샘솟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평강의 왕이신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고 넘치는 기쁨과 평강이 샘솟아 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